개통되면 경기 광주역에서 수서역까지 12분, 총 2조 4,192억 원이 투입, 일자리가 풍부한 판교와 가까운 곳에 입지 최고층인 36에서 39층 4개동으로 짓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전국 부동산 개발 정보를 전문으로 전해드리는 지존입니다. 입지의 위상에 비해 아직 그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는 도시가 있죠. 바로 경기도 광주시입니다. 북쪽으로 하남시와 남양주시, 동쪽으로 양평군과 여주시, 남쪽으로는 용인시, 이천시, 서북쪽으로 성남시와 접하고 있는 광주시는 광주시 유일의 민간 택지지구인 태전지구를 기준으로 반경 15km 이내에 판교, 송파, 수서가 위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접한 하남, 성남, 용인 등에 비해 도시개발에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2016년 9월 수도권 전철 판교여주를 잇는 경강선이 개통되면서 분당 판교 생활권과 더욱 밀접해지게 됐는데요. 삼동역, 경기 광주역, 초월역, 곤지암역 모두 4개 역이 정차합니다. 경기 광주역에서 이매역까지는 두 정거장이고 판교역까지는 세 정거장으로 판교 테크노밸리가 매우 가까워졌을 뿐 아니라 분당선과 신분당선으로 갈아탈 수 있어 강남권으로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다만 아직 배차 간격이 좀 길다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도로망은 남북으로 중부고속도로가, 동쪽으로 광주원주고속도로가, 남쪽으로는 지난해 3월 개통한 제2순환고속도로 화성광주 구간이 통과하고 있고 이 밖에도 국도 3호선, 43호선, 45호선이 지나고 있습니다. 경기 광주시는 경강선 개통으로 인구 유입 효과를 톡톡히 누렸습니다. 2013년 28만 7천 명 수준이었던 인구는 개통 이후 2018년 36만 4천 명까지 늘어났고 2022년 39만 1천 명을 기록, 올해 1월 40만 명을 넘어서며 지속적인 증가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2040년까지 인구 60만 이상의 도시로 거듭난다는 계획입니다. 경기 광주시 면적은 430.99제곱킬로미터로 서울시 면적 605.24제곱킬로미터의 71.2% 수준이지만 임야가 66%나 차지해 산지 비중이 높고 대부분이 자연보존권역, 할당상수원 보호구역이어서 환경 관련 중첩 규제로 도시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처럼 계획적인 도시개발이 제한된 상태에서 인구가 증가하다 보니 개별적인 소규모 택지개발로 장기간에 걸친 기형적인 난개발이 이루어졌는데요. 빌라 천국, 교통지옥이라는 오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한편 각종 개발 규제로 보존된 자연환경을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남한산성을 비롯해 팔당호 외곽 23km를 잇는 팔당호반 둘레길, 중대물빛공원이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수도권 최대 스키장인 곤지암 리조트, LG상록재단이 숲 생태계 복원에 중점을 두고 조성한 화담숲도 경기 광주의 대표적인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경기 광주시는 느린 난개발이 이뤄져왔던 만큼 교통여건 개선과 규제 문제를 속도감 있게 풀어 규제 정비와 도시발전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럼 경기도 광주시가 추진하고 있는 주요 개발 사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서광주 복선전철 사업부터 볼까요? 일반 열차의 강남 지역 접근성 향상을 위해 서울 강남구 수서역에서 경기 광주시 광주역 간 총 연장 19.4km의 복선전철을 건설하는 사업인데요. 이 중 14.4km는 신설되고 나머지 5km는 기존 경강선을 공유하게 됩니다. 중앙선과 원주강릉선 등 청량리역으로 집중된 열차 운행을 수서역으로 이원화해 병목 현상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인데요. 개통되면 경기 광주역에서 수서역까지 12분, 강릉까지 1시간 30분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이 사업은 기획재정부에서 사업비 증액이 필요하다는 판단에 따라 사업계획 적정성 재검토를 거치며 딜레이되었는데요. 현재 기재부와 총사업비 조정 협의 중으로 협의가 완료되는 대로 기본계획 고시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또한 2020년 2월 착수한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은 오는 3월 준공을 목표로 막바지 작업 중인데요. 이후 6월 기본설계에 착수한다는 계획입니다. 경강선 연장 사업은 경강선을 광주시 삼덕역에서 용인, 안성으로 잇는 57.4km를 연장 건설하는 사업으로 총 2조 4,192억 원이 투입돼야 하는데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추가 검토 사업에도 포함됐습니다. 경기 광주시는 용인시와 함께 이 사업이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고 있는데요. 용인시가 2020년 7월 외부 전문기관에 의뢰한 연구용역에서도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경강선 연장이 현실화되면 태전, 고산, 양벌 지역 교통난이 해소되고 진천, 청주까지 연결되는 광역철도 교통망을 갖추게 됩니다. 위례 삼동선 경전철 사업은 위례지구에서 성남 하이테크밸리를 거쳐 광주 삼동역으로 이어지는 총 연장 10.4km의 광역철도입니다. 사업비 총 8,168억 원 규모로 지난 2016년 제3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서 추가 검토 사업으로 반영됐으나 경제성 부족으로 2017년 2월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되지 못해 차질을 빚었습니다.
이후 2021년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되면서 다시금 추진 동력을 얻게 됐는데요. 지난해 3월부터 경기 광주시가 성남시와 함께 위례 3동선 경전철 사업 현행화 용역에 착수해 진행 중으로 올해 상반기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할 계획입니다. 위례 3동선이 건설되면 광주시와 성남시 수정구 중원구, 서울시 간 교통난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도시철도 8호선 연장 사업인 판교 5호선은 지난해 5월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경기도 지역정책과제로 채택됐는데요. 이를 담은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수립 연구용역이 오는 5월까지 진행될 예정으로 국토교통부 심의를 거쳐 올해 하반기 고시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경기 광주시는 GTX-A 노선의 광주 연장과 대통령 국정과제로 채택된 GTX-D 노선 광주 연장 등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기 광주시에는 파급력이 큰 도로망도 들어설 예정인데요. 제2경부 고속도로로 불리는 세종포천 고속도로입니다. 세종포천 고속도로는 세종시와 포천시를 잇는 총연장 177.56km로 구리 포천 구간은 2017년 6월 개통됐고 안성구리 구간은 2024년 12월, 세종 안성 구간은 2025년 12월 준공될 예정입니다. 이 중 세종구리 구간에 포함되어 있는 광주시에는 광주 성남 IC와 오포 IC 등이 설치될 예정인데요. 서울로 직결되는 고속도로가 생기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부동산 가치가 상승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기 광주시는 역세권을 중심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며 지속가능한 성장 발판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방세환 경기 광주시장이 취임 직후 마련한 2040 도시기본계획에는 경강선 경기 광주역을 도시개발의 주요 거점으로 선정하고 동부의 곤지암읍은 역세권 중심으로 마이스 첨단 산업시설 유치 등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광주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은 경강선 개통에 따른 광주역사 주변 개발 수요 증가에 대처하고 상업 업무, 첨단 기술이 융복합된 혁신 거점 도시개발과 랜드마크를 건설해 자족도시를 구현하기 위해 추진 중인데요. 일자리가 풍부한 판교와 가까운 곳에 입지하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기 광주역 인근 48만 8,838.8제곱미터 부지에 수용사용구역 34만 2,933.6제곱미터, 환지구역 14만 5,905.2제곱미터의 혼용 방식으로 진행되는 이 사업은 2,303세대 5,558명을 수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총 사업비 규모는 4,564억 9,700만 원으로 현재 부지 조성 막바지 단계인데요. 지난해 6월 1단계 수용구역과 2단계 환지구역이 준공됐고 오는 4월 30일 수용구역인 3단계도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곤지암읍 활성화 키를 쥐고 있는 사업이죠. 곤지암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경강선 곤지암 역사 주변 17만 2227.8제곱미터 부지에 환지 방식으로 추진되는 사업으로 오는 5월 준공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총 사업비는 476억 6,700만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경강선 곤지암역 배후지역 개발 필요성이 커지면서 추진된 사업인데요. 구도심의 토지 이용 계획을 높이고 복합 주거단지를 통한 역세권 활성화, 토지 소유자 각자 개발에 따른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 지정됐습니다. 부지 중 36.2%가 주거용지로 개발돼 단독주택, 아파트 등 1,006가구를 건설해 2,616명을 수용한다는 계획인데요. 상업시설, 환승시설도 조성해 역세권의 상권 기능도 함께 강화한다는 전략입니다. 광주역세권 도시개발 사업과 곤지암 역세권 개발 사업은 1단계 사업 진척에 발맞춰 2단계 사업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역세권 중심 개발 압력과 난개발 방지를 위해 계획적이고 체계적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업무, 산업 기능을 도입한 복합단지를 조성해 자족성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두 사업 모두 2024년 상반기 구역 지정 및 개발 계획 수립 고시 후 그해 하반기 보상 계획을 공고한다는 계획으로 준공 목표는 2027년입니다. 역동 일원 29,725제곱미터 부지에 수용 방식으로 추진 중인 민관합동 도시개발 사업인 경안2지구도 본격화하는 모습입니다. 시행사는 경안리버시티 개발 주식회사로 광주도시관리공사 51%, NH투자증권 컨소시엄 49%의 지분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4,340억 원 규모로 올해 6월 주택건설사업 계획 승인을 거쳐 내년 1월 착공해 2027년 하반기 준공한다는 계획인데요. 인구 수용 계획은 1,590명, 636가구입니다. 이 사업은 복합상업 업무주거 공간을 구성하고 역동 IC 주변 진입거점에 랜드마크를 조성하겠다는 목표로 추진 중에 있는데요. 경안2지구는 주상복합 건물을 광주시 최고층인 36에서 39층 4개동으로 짓게 됩니다. 기부채납 공익시설로는 다목적 홀과 어린이 도서관이, 교통개선 대책으로는 노외주차장이 건설됩니다. 또 구도심 활성화를 위해 아트영화관, 명품 쇼핑거리, 이벤트 광장 등 복합문화공간이 마련되고 친환경 정주환경을 위해 문화공원과 스텝가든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자족도시 건설을 위한 산업단지 건설에도 힘쓰는 모습인데요. 학동일반산업단지, 건업일반산업단지, 한울일반산업단지, 삼리일반산업단지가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들 산업단지들은 아직 단지 지정이 이뤄지지 않은 상태이며 향후 사업 추진 현황은 계속 체크해 지존 사이트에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경기 광주시의 현황과 주요 개발 사업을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